네, 안녕하세요. 노브랜드 삼월 이 차 행사 알뜰쇼핑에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영상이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육일부터 삼월 이십이일까지 일주일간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자, 첫 번째 국민카드 행사고요. 암소한우 국거리, 불고기, 등심, 채끝, 부채살, 안심, 케이비 국민카드로 결제하시면 암소한우 사십 퍼센트 할인. 자, 이번엔 일반 행사 상품 성주참외 한 봉에 구천구백팔십 원, 감수광 바나나 한 봉에 삼천육백팔십 원, 미나리 이백 그램 한 봉에 삼천구백팔십 원, 오이맛 고추 천칠백팔십 원, 청양 표고버섯 삼천구백팔십 원, 나주꿀 고구마 일 점 오 킬로그램 한 상자에 오천구백팔십 원, 참타리 팔백 원, 양념 안창살구이 칠백 그램 한 팩에 만 삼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밀푀유나베 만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만 이천칠백팔십 원, 소고기 샤브샤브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국산 손질 오징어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남해안 새꼬막 팔백 그램짜리 한 팩에 팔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두툼한 생연어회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팔천구백팔십 원, 의성 마늘계란 이십오 구짜리 팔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삼월 이십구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성경 재래김 스물일곱 봉짜리 육천구백팔십 원, 꿀땅콩, 커피땅콩, 코코넛 땅콩 각각 이천구백팔십 원. 지금 이 순간 부드러운 어포 구천구백팔십 원, 오리지널 육포 만 구백팔십 원, 버터구이 아기포 구천구백팔십 원, 오리온 썬 핫 스파이시 맛 천구백팔십 원, 오리온 고소미 팔백팔십 원, 오에스 세븐 베리즈 사천구백팔십 원, 해태 구운 버터 천팔백팔십 원, 해태 구운 양파 천칠백팔십 원, 롯데 빈츠 천팔백팔십 원, 롯데 아몬드 빼빼로 크런키 빼빼로 각각 삼천팔백팔십 원, 맛있는 바나나빵 사천구백팔십 원, 칸타타 아메리카노 프리미엄 라떼 각각 천이백팔십 원, 밀키스 제로 오백 밀리리터 천팔십 원, 노브랜드 습기 제거제, 젤리 제습제 동시 구매하시면 이십 퍼센트 에너지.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냉동 통오징어 칠백 그램 한 봉에 만 팔백 원에서 팔천팔백 원, 금빛 너울 십 킬로그램 한 포에 삼만 사천팔백 원에서 이만 칠천팔백 원, 심플잇 현미 포켓 누룽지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구백팔십 원, 볶음용 실속 멸치 삼백 그램 한 봉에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토르타 카카오 믹스 베리잼 케이크 각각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사백팔십 원, 지세븐 퓨어 블랙커피 만 이천구백팔십 원에서 만 구백팔십 원, 팔도 왕뚜껑 육천육백육십 원에서 오천팔백 원, 팔도 비빔면 삼천칠백 원에서 이천칠백 원, 짜슐랭 사천팔백팔십 원에서 삼천팔백팔십 원, 삼양 맛있는 라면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팔도 비빔장 시그니처 오천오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대림 부어스트 콤비 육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육백팔십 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 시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일 상하 리코타 치즈 크랜베리 두 개에 오천구백팔십 원, 풀무원 다논 위 솔루션 두 개에 오천구백팔십 원, 풀무원 춘천 막국수 두 개에 육천구백팔십 원, 탱탱 바삭 통살치킨, 고추바삭 통살치킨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만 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투 플러스 원 상품 애니가드 프리비 마스크 케이에프에이디, 애니가드 사각 마스크 블랙. 자, 이번엔 자동 에누리 상품 슬로우랩 빼도 풋 패치 구천팔백 원에서 칠천팔백 원, 슬로우랩 꿀잠 안돼 라벤더향 그날의 패치 각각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자, 고객님, 이렇게 삼월 이 차 행사 안내드렸고요. 자, 이번 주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하시고 알뜰 쇼핑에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영상이었다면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